와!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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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녕! 안녕!
안녕.
장난감 탐구 생활의 캐리예요. 오늘은 꼬마 캐빈!
응? 짜잔!
하비 슬라임 박사를 탐구해볼 거예요. 그럼 탐구 시작!
시작! Please come to 캐리.
하비 슬라임 박사 상자 안에는 베이스 용액과 액티베이터, 계량컵과 주사기, 그리고 막대기, 마지막으로 빈 용기가 들어있습니다. 음, 나는 이십 년간 슬라임만 연구해온 슬라임 박사!
역시 박사님 멋있어요.
오늘도 멋있나?
응?
고맙네, 꼬마 캐빈 조수. 자, 그럼 오늘도 한번 슬라임을 연구해볼까?
<laughs> 당연하죠.
내가 요즘 연구해봤더니 아이들에게 알록달록한 슬라임이 유행이더라고.
우와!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알록달록한 슬라임을 만들어보는 거지.
응?
자, 그럼 먼저 클리어 슬라임부터 만들어야겠지.
네, 저는 박사님의 말이라면 뭐든지 할게요.
그래, 조수. 자, 그럼 만들기 위해 뭐가 필요하겠나?
베이스 용액.
오, 좋아. 자, 그럼 베이스 용액 백이십 밀리그램을 한번 넣어보겠어.
네, 나와라!
오, 아주 끈적끈적한 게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끈적, 끈적.
아! 꼬마 캐빈 콧물!
저요?
어, 이, 똑같네, 똑같아.
어? <laughs> 아니에요.
똑같아, 완전 똑같아. 자, 다 넣었으니까 이제 슬라임으로 굳히기 위해 뭐가 필요하겠어?
그 다음은, 어, 어, 액티베이터가 필요합니다.
그치! 근데 이걸 다 넣으면 슬라임이 너무 딱딱해지겠지?
어?
그렇기 때문에 주사기로 천천히 넣어줘야 돼. 자, 주사기.
여기 있습니다, 박사님.
자, 그럼 액티베이터를 빨아당기고 슈.
당기고, 당기고.
자, 이 액티베이터를 조금씩 넣도록. 어떻게?
조금씩.
그래. 자, 넣어봐.
이만큼이요.
오, 좋아. 아주 아주 느낌이 좋아. 오, 서서히 이제 슬라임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 자, 한번 꺼내볼게.
네.
나온다.
나와라, 나와라.
슈.
오!
아이고, 이거 아주 아주 끈적끈적한데. 자, 어디 한번 슬라임이 잘 만들어졌는지 손으로 테스트 해볼까? 오!
우와!
오! 이 정도면 아주 아주 대성공이야, 대성공.
오!
우와! 되게 끈적끈적하고 또 음, 아주 말랑말랑하고 또 아주 아주 폭신폭신하고 완전 잘 늘어나!
네. 말랑말랑하고 폭신폭신하고.
아!
제 코딱지 아니에요, 그거?
꼬마 케빈이 감기 걸렸을 때 이만큼 나오지. 어, 근데 꼬마 케빈 문제가 있어.
왜요?
손에 너무 많이 묻어. 아무래도 액티베이터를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알겠습니다, 박사님. 이야.
어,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잘했어, 잘했어. 오! 느낌이 좋은데?
오!
자, 오! 다 뗐어, 다 뗐어, 다 뗐어. 다 뗐어. 우와!
오!
아주 아주 좋아. 자, 근데 알록달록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양이 더 필요할 것 같거든.
응?
다 만들자! 다 넣어! 이야! 지금 베이스 용액을 네 통이나 넣었단 말이지, 우리가.
네.
그렇기 때문에 음, 이 액티베이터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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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 넣겠어! 자, 이제 손에
박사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박사님, 잠깐만요.
야!
잠깐만요, 아, 차가. 아이, 차, 차, 아, 차가, 차.
오, 우와!
우와!
이것은 거미줄인가 슬라임인가? 오!
거미줄인가 슬라임인가?
야!
뭐야, 이거? <laughs>
지금 내 손에는 이렇게 가득 슬라임이 있는데, 오! 자, 우리 친구들에게 클리어 슬라임이 잘 됐는지 보여주는 거야.
이쪽으로 좀 크게 해주세요.
어. 슈! 대성공! 우와!
그런데 박사님!
어!
오늘 저희는요!
우와!
이제 진짜부터가 시작이죠.
아, 맞다. 꼬마 케빈 아주 아주 참 잘했어요. 우리가 알록달록한 걸 만들기로 했지.
네!
자, 그럼 이제 꼬마 케빈이 가져온 이 글라스 데코 물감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그러면 여기 빨간색 먼저 있어요.
좋아. 자, 만들기 전에 먼저 덩어리를 분할해야 되거든. 자, 캐리 박사가 여섯 개로 나눠볼게. 꼬마 케빈 다 했나?
네!
오, 아주 아주 잘 만들었는데.
굉장하죠? 어?
우리가 이거를 이제 알록달록 무지개처럼 만들 거야.
네. 무지개 어떻게 해요?
자, 어떻게 하냐? 피아노 건반처럼 이렇게 쭉. 자, 이렇게 뭉쳐. 이렇게 옆에.
이렇게요.
이렇게 놔두는 거지. 우와! 빨노초, 파, 보, 분! 너무 예뻐. 지금 색깔도 너무너무 아름답고 연하고 쨍하고 파스텔에다가 어, 너무너무 예쁘다.
무지개 같아요.
이것이 바로 내가 원하던 알록달록 무지개 슬라임! 자, 그럼 이제 한번 만져봐야겠지?
네.
자, 한번. 자, 꼬마 케빈은 여기서 하고 난 여기서 할 테니까 쭉 얼마나 길게 늘어나는지 보는 거야.
와, 빨리 만들고 싶어요.
하나, 둘, 셋.
이야!
이야!
알록달록! 너무 아름답다. 우와, 꼬마 케빈!
오!
마블링이 생기니까 더 예쁜 것 같아.
짜잔!
오! 껌인데 이거 완전 껌?
박사님!
어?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요?
그래.
빙글빙글.
자, 하나, 둘, 셋. 자!
오!
이거 바풍이 되는지 한번 해볼까? 될 것 같아.
우와!
와! 진짜 크다! 자, 그러면 다 섞었을 땐 어떻게 될지. 섞자!
이야!
우!
들어가라!
슝슝.
오!
이것은 무엇인가? 슝슝슝.
우와! 뭔가 포도맛도 날 것 같고.
슝슝. 슝. 슝. 자, 이번에는 얼마나 크게 늘어나는지. 자, 슈.
우와!
와!
박사님 이대로 바풍해보면 안 돼요?
좋아. 와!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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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녕!
우와, 야!
자, 마지막으로.
이야!
이야!
우와!
<laughs> 어!
으아, 야!
꼬마 케빈.
어?
뭐야?
박사님,
뭐야? 나 왜 이렇게 된 거야? 너 왜 이렇게 된 거야?
이게 뭐예요? 여기 이거, 이 자욱한 거 뭐예요?
뭐야? 이 뭐야?
어?
아이, 뭐야? 이거 색깔 왜 이래? 아! 우리가 너무 많이 섞어서 뭔가 실패한 거야.
실패한 거예요.
아이고, 우리 슬라임 알록달록한 거 다 어디 갔어?
으아!
어디 간 거야?
어?
어디 간 거야?
어디 갔어?
으아!